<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갱자TV 갱자입니다. 제가 이제 운동 끝나고 점심을 먹을 시간인데 오늘 약간 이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볶음밥이 좀 먹고 싶어 가지고 볶음밥을 지금 먹으려고 이렇게 한상을 지금 차려서 지금 이 난리를 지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중에 파는 볶음밥을 먹을 수 없으니까 저는 이제 다이어트 식단처럼 만들어서 이제 볶음밥을 해 먹을 건데, 일단 밥이 안 들어가고 밥 대신에 이제 요 컬리플라워 라이스가 들어갑니다. 요게 이 한 봉다리가 총 이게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총 칼로리가 340g에 요게 이제 75칼로리입니다. 요거 한 봉에. 근데 요거 한 봉을 제가 다 넣을 건 아니고 한 3분의 1? 많게는 뭐 저 뭐냐 3분의 2 정도, 3분의 2도 많고 한 반이나 아니면 3분의 1을 넣을 건데, 뭐 그래 봐봐야 이제 뭐 50칼로리도 안 되는 이제 그런 양이죠. 그래서 요 이제 컬리플라워 라이스, 그 다음에 이 또 볶음밥에 빠질 수 없는 감자스, 그리고 계란스, 그리고 이제 햄 대신에 이 마이닥에서 나오는 이 카레맛 닭가슴살 소세지를 넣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햄 대신에 요걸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야채들이 빠지면 안 되겠죠. 요 이제 야채, 그리고 요 이제 대파스. 그리고 이제 이 볶음밥이 되게 이 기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뭐 식용유나 뭐 이런 그 올리브유나 그런 걸 넣지 않고 코코넛 오일을 넣을 겁니다. 요즘 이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죠. 코코넛 오일을 먹으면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요 코코넛 오일로 요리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후딱 먹어야 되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 부탄가스 넣을 때는 항상 뭐 어디서든 뭐 집에서든 밖에서든 조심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넣어주고 이제 팬이 조금 달궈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볼게요. 뭐 이거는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내려놓겠습니다. 다 내려놓고 이건 이제 지금 써야 되니까 닭가슴살 소세지도 까가지고 손질을 좀 해 놓을게요. 저는 좀 큼지막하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크다. 한 번만 더 잘라야겠다. 손 항상 여러분 칼질할 때는 손 안 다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으이씨, 뭐 쪼리라. 제가 진짜 닭가슴살로 해 먹을 수 있는 요리는 거의 다 해 먹어 봤거든요. 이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칼로리가 많이 낮습니다. <laughs> 칼로리가 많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제 뭐 막판에서는 조금 드시면 안 되겠지만 초반에는 충분히 드셔도 아마 괜찮으실 겁니다. 뭐 그냥 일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드시면 엄청 좋죠, 사실. 그리고 일단은 파를 먼저 넣을 거기 때문에 파를 또 다듬고, 저는 이 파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아, 파를 안 씻었네. 오이씨, 파를 씻고 갖고 오겠습니다. 판에서 이제 연기가 나네요. 그때 이제 요 오일을 조금만 뿌려 가지고 코팅을 좀 해줍니다. 살, 살, 살. 자, 요래해서 연기가 왜 이리 많이 나노? 불나는 거요. 그래갖고 수건으로 한번 싹 코팅 싹 닦아주시고, 며칠 전에 제가 소고기를 구워 먹어가지고 이 얼룩이 좀 남아있네. 싹 닦아주고, 됐어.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파기름을 내야 되기 때문에 파를 먼저 다듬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네. 자, 파를 썰 때는 여러분 뭐 이미 다 아시겠지만 조심해서 항상 썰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름을 조금 두르고, 네요. 파를 먼저 튕가 줍니다. 그러면 요 이제 파기름이 살 나오거든요.
이게 게으르네요. 파를 먼저 볶아주시면 고소한 맛이 많이 나요. 기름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 남은 파는 아, 감자 썰어야 되네. 감자는 저는 뭐 이거를 까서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저는 그냥 씻어 갖고 껍질 채로 먹습니다. 이 감자에 있는 껍질이 내려가면서 이 속에 있는 노폐물들을 끌고 내려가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것 때문에 안 까먹는 건 아니고 그냥 귀찮아서, 그냥 뭐 귀찮아갖고 그냥 뭐 연기, 씨. 연기 때문에 약간 불을 좀 줄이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볶음밥 센 불에 해야 되는데, 제가 이게 혼자 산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요리를 많이 해봤거든요. 자, 그리고 자, 감자가 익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먼저 넣어줍니다. 그리고 감자를 넣으셨으면 야채, 요거는 제가 어디서 샀냐면 그 코스트코 가시면 요렇게 냉동 야채가 팔아요. 그래서 되게 엄청 많은 이 야채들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또 손질이 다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먹기 편합니다. 요즘은 진짜 여러분 다이어트 하기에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소세지도 닭가슴살 소세지 나오지. 오일도 코코넛 오일 이런 거 뭐 살 안 찌는 거, 그리고 살 빼는데 도움되는 이런 오일도 나오지. 그리고 뭐 이거 컬리플라워 라이스, 이런 것도 먹으면 식감이 밥 같거든요. 그래서 요즘 진짜 여러분이 의지만 있으면 다이어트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살 볶아줍니다. 야채가 조금 저는 큼지막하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큼지막하게 해서 먹고 있는데, 여러분 만약에 나는 좀 잘게 썰은 게 좋다 그러면 뭐 하시다가 가위로 뭐 좀 잘라서 드셔도 됩니다. 야, 소리 좋네. 이게 원래 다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여러분 이거를 꽉 묶게 아니고 저 뭐고 전 하나 찢어 가지고 거기다 이제 소주 한 잔 막 먹고 이래야 되는데, 이제 다이어트 하고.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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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연기 많이 나네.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쯤 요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넣어 주겠습니다. 이게 입자가 밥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 제가 원래는 뭐 조금 소금도 뿌리고 후추도 뿌리긴 하는데 이제 대회가 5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닭가슴살 소세지에 약간 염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소금이나 후추를 안 넣고 그냥 바로 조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이스를 좀 더 넣어도 되겠는데? 왜냐면 이건 좀 많이 먹어도 어차피 컬리플라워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거든요. 아, 이게 제가 조금 촬영, 이 뭐라 해야 되죠? 촬영 감독님이나 아니면 제가 촬영을 좀 더 잘했으면 요거 딱 익고 있는 거 찍어서 보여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연구해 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요 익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정도 익었을 때 이제 계란을 먼저 넣어 주겠습니다. 이게 원래 계란은 따로 해야 맛있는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 가지고 원래 이게 따로 타타타탁 튕가 갖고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잖아요. 빨리 빨리. 왜냐면 빨리 먹고 가서 또 수업해야 되거든. 제가 그냥 막 섞겠습니다. 시간이 없다. 자, 요렇게 대충 넣었을 때 소세지를 튕가요. 됐어. 아, 뜨거시. 그래갖고 살살살. 야, 고소한 냄새 난다. 이제 거의 요리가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릇을 준비해 볼까? 마지막에 조금 고소한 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자, 이제 거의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요 그 마지막 포인트, 우리 볶음밥의 마지막 포인트는 요 딱 고소함이죠. 그래갖고 요거 참기름에 조금만 한 방울만 튕구도록 하겠습니다. 노릿노릿해. 됐어. 자, 해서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살짝만 톡. 됐어. 냄새. 고소한 냄새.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 시간만 더 있었다면, 대회까지 시간만 더 있었다면 조금 이 스리라차 소스도 뿌려 먹고 할 건데, 지금 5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5주도 안 남았죠. 거의 4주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제가 차마 못하겠고, 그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대회 끝나고 한번 또 영상을 만들어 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마무리를, 이게 컬리플라워 라이스가 많이 흩날려요. 그래갖고 이 막 조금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좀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이씨. 이 옆에 너무 막 다 흩었는데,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컬리플라워 닭가슴살 볶음밥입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아는 맛이니까. 이게 이 소리 들릴라고 모르겠네. 맛있습니다. Good. 이거 많이 그치네. 아까운 거를. 이건 뭐 어차피 제 식탁이니까. 여러분, 이게 다이어트 할 때는 이 한 톨도 아깝습니다. 제가 그 머스타드 소스, 그 제가 소개해 드린 거 있죠? 그거 있거든요. 그걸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요거 프렌치스. 요거를 제가 한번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와, 존맛탱.
밥이 일체 안 들어갔잖아요. 근데 진짜 밥의 식감이 납니다. 진짜 볶음밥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거짓말이 아니고. 이러면 소리가 들어가나? 야, 여러분, 혹시 누군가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한번 제가 만든 볶음밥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을 주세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마시고 빨리 가야겠다. 이게 소스를 뿌리는 거하고 안 뿌리는 거하고 천지 차이네요. 이게 이 안에도 염분은 조금 있거든요. 2% 있는데 어차피 저는 저녁에 운동할 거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뺀다 생각하고 먹는 겁니다. 이게 야채 싫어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다가 뭐 넣지? 야채 대신에 뭐 양파 이런 건 드시잖아요. 저는 오늘 원래 양파 넣는데 양파 없어가지고 냉동 그냥 있는 거 넣은 거거든요.
한 톨도 아까워요. 제가 지금 5주? 4주 반 정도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지금 딱 6kg 빠졌거든요. 6kg 나이가 한 5.5, 6kg. 사실 조금 마음이 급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급하게 막 이렇게만 하면 몸이 상하니까 다음번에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막 이렇게 이쁘게 못했는데 제가 요리 이쁘게 잘하거든요. 제가 다음번에는 좀 이쁘게 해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막 먹방 하시는 분들 보니까 되게 이쁘게 드시던데 나 이쁘게 나오나 모르겠네. 아니 뭐 배가 고픈데 이쁘게 먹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맞죠? 입에 잡아넣기도 바쁜데. 다 먹어간다. 슬프다.
다 먹었습니다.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니까. 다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지.